자, 여러분들 모두 사하 안녕하세요. 오늘 포켓몬 미션생존기 in 아포칼립스 이십 회차가 시작되었는데요. 오늘은 과연 또 어떤 미션들이 저를 기다리고 있을까요? 보시기 전에 좋아요와 구독, 알람 설정 부탁드리고요. 특별 미션이었던 십만 구독자 달성하기 성공하면은 전설의 포켓몬 소환이니깐요. 많은 참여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십만 구독이 된다면 실버 버튼 언박싱 생방송과 먹방을 동시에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가자! 지난번에 오늘 오프닝에서 에이, 뭐야, 이제 아! 야, 이거 섬뜩한 이 자식 이거 대기 까고 있었어. 어, 지난번에 이제 오프닝 때 레지에레키 신전에 열쇠를 넣는다고 했죠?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뭔지 모르겠는데 열쇠가 뭐 반응을 안 하네? 아, 이게 보니까 <laughs> 아, 이거는 열쇠 조각이었고요. 이게 진짜 열쇠입니다, 여러분들. 자, 이제 한번 넣어볼게요. 왜 안 나오냐? 일단 버릴게요. 내가 직접 조합을 해서 도전과제를 깨야 되나?
Nope.
에? 그런 도전과제가 없는데? 뭐냐고? 터치가 안 된 거냐고? 에라 모르겠다. 일단 키를 썼다고 가정하고 소환할게요. 잠깐만, 근데 이 친구를 마스터볼 쓰긴 아까우니까 포획 세팅을 해서 잡아봅시다. 자, 우선 개굴닌자로 칼등치기. 칼등치기. 최면술. 아, 잠깐만, 프리저가 마비 걸리면 어떡해. 오케이, 그렇지. 자, 이건 바로 타이마볼. 하나.
Nope.
어? 야, 뭐냐 이거? 레지에레키 포획률이 진짜 낮나봐요. 하이퍼볼. 둘, 셋.
Nope.
오, 뭐야, 하이퍼볼이 더 좋네. 하나.
Nope.
어? 아, 위험한데 이제. 타이마볼. 제발 제발 제발. 하나, 둘, 셋. 그렇지! 준 마스터볼. 아, 요걸 믿고 있었다구. 빠밤. 보통 개체보다는 몸집이 작기는 한데 이거야 뭐 레벨업을 하면은 좀 괜찮아지니까 레지에레키랑 지난번에 얻었던 루카리오를 키울게요. 오늘은 요 그냥 신전 앞에서 보스 잡아야겠다. 자, 아르세우스 타고 보스를 찾아봅시다. 뒤에 뭐야, 토템 마기라스, 입치트, 토템 베우르. 입치트가 더 좋겠다. 자시안! 거수참! 오호, 많이 달아. 카! 마스터볼! 안 믿고 있었다구! 대박이잖아 이거. 잠깐, 미션 공개를 안 했네? 침대 위에서 미션 공개! 빠밤! 오늘 하루 전설의 포켓몬 사용하지 않고 모험하기. 보상은 플러스 사십, 포켓몬 럭키블럭 세 개, 플러스 사십에 필요한 황금사과 세 개는 무료로 지급한다고 해요. 아니 뭐야? 아, 레지에레키 못 써 그러면은? 아, 레지에레키만 봐주세요 여러분들. 오케이 콜? 어차피 레벨 백이 아니라서 들고만 있을게요. 들고만. 자, 두 번째 미션, 육백 족 포켓몬 포획하기. 보상은 육백 족 이하 중 원하는 포켓몬 소환권. 아, 또다시 존버 미션이라니. 전에는 매더가 운 좋게 떴지만은 육백 족은 진짜 안 뜬단 말이에요. 자, 세 번째 미션, 타임 너를 포획 후 실버디로 진화시켜라.
보상은 육 브이 플러스 기술자유권. 너무나도 끌리긴 하는데 근데 실버디가 이미 있잖아. 아, 근데 포획을 해야 되네. 그렇다는 말은 여기 무조건 있어야 된다는 소리거든요. 아, 근데 어차피 육성해야 되니까 조금만 기다려보죠. 전설은 오늘 다 넣을게요. 아르세우스는 환상이잖아. 어, 쓸 수 있어. 야, 이거 오늘 외면당한 환상들 써면 되겠는데요, 님들? 야, 후파 케르디오. 아, 너도 그냥 오늘 키워주자. 다음에 슈퍼 리자몽을 에이스로 데려갈게요. 됐다. 오늘의 리더는 아르세우스, 리자몽, 후파다. 입치트 후파에 한번 보여줄 수 있겠냐? 길동무. 그렇지. 아, 너무 편해. 호원이 가디안 누나? 가디안 이길 수 있겠지? 아르세우스! 심판의 뭉치! 아, 조금밖에 안 다네? 신속. 오, 신속이 더 낫다. 자, 마무리 가자! 카! 인파이트 배워주고 전자포 도박으로 하나만 가져가자. 일단 미션은 깨야 되니까 타임널 확률 좀 볼게요. 자, 타임널이 영 점 영삼 퍼센트. 진짜 지난번에 대체 어떻게 뜬 거냐? 어? 메가메타그로스다. 그러고 보니까 육백 쪽 잡기인데 여러분들, 이 얼음지형에서 메타그로스와 메탕, 메탕구가 뜬다고 합니다. 여기 있지 말고 저쪽 밖에 있어야 될 것 같은데? 메탕이 영 점 일일, 메탕구가 영 점 영팔, 메타그로스도 비슷하네? 뭐야, 얘네들은 개체가 다 비슷하네요, 그 스폰율이. 근데 여러분들 그거 아세요? 메탕구나 메탕이 뜨면 안 돼요. 메타그로스가 포획률이 더 좋아서 아마 그 녀석들 뜨면은 마스터볼을 써야 할 수도 있습니다, 이거. <laughs> 사이티비를 오래 보신 분들은 아실 겁니다. 전설의 퀵볼 두 세트와 다크볼 한 세트, 약 볼 한 이백 개 먹방을 옛날에 한 적이 있기 때문에 어, 진짜 악명 높아요, 메탕은. 메타그로스가 나오길 기원하면서 잡시다. 메타그로스, 아니 메타그로스가 아니라 메가대짱이라니. 메가대짱이는 후파로 한번 잡아보자. 자, 다른 차원의 홀! 좋아 좋아, 달긴 다는구만. 사이코키네시스로 가보자. 아, 아르세우스 심판의 뭉치! 마무리 신속 가오! 나 뭐야 이거. 아, 이거 메탕군 줄 알았네. 아, 어디 쟁반 접시 안 나오나? 하늘에서 내려다봤을 때 동그란 쟁반 접시가 있으면은 바로 그것이 메타그로스지. 이 추운 곳에 폭타가? 폭타는 근데 케르디오로 잘하면 이길 수 있을 것 같은데? 하이드로 펌프! 그렇지! 코이라, 혹시 네 친구 메탕이 어디 있는지 아니? 모른다고? 어서 와! 기어르야, 네 친구 메탕구 어디 있는지 아니? 모른다고? 너도 알아와! 이런 이런 아주 의리가 단단한 녀석들이야. 친구를 딱 한 번만 팔면은 되는데.
헛소리 하지 마, 임마.
아우, 눈부셔. 더 이상 여기 못 있겠다. 메사로 어, 이동해야 되나? 메탕아. 뭐야? 에? 잠깐만. 메, 메타그로스! 완전체로 뜨면은 너무 좋아서 내가 미칠 것 같잖아. 칼등치기.
아, 노말이라 너무한다라. 기습. 하! 나 정신이 나간 건가? 아니, 에스퍼한테 악타입을 쓰다니. 나 망했어. 아, 갑자기 지난번에 어니북이 죽인 사건 기억난다. 또 언제까지 기다려. 한 마리만 더 주세요. 한 마리만. 아르세우스 형님, 제발 메, 저에게 메타그로스, 아니 메탕, 아니 메탕구도 좋습니다. 부디 한 마리만 생성시켜 주십시오. 뭐, 뭐 뭐라고요? 아, 알겠다고요? 알겠다고 하셨으니까 분명 어딘가에 떴을 거야. 아, 이거 동탁군이고 기어르. 아니, 아르세우스 형님? 아니, 안 떴는데요 아무것도? 나의 믿음이 전달되지 않은 건가? 아, 그냥 붉은 사막으로 이동을 해야 될 것 같은데? 어? 메, 메탕! 아니, 아르세우스 형님의 말이 진짜였어. 이번에 진짜 실수 안 한다. 야, 근데 너 혹시 너 돌진 쓰지는 않겠지 얘가? 전기자석파. 좋아, 마비 걸어주고 하이퍼볼! 와! 한 번밖에 안 흔들었어요 님들. 하나, 둘, 어, 셋? 아, 뭐야, 근데 오, 분위기 좋은데요 님들? 잘하면 자, 잡힐 듯? 응, 아니야.
어림없는 소리.
자, 타이마볼. 아, 세 번째 지금 계속 도는데, 아, 네 번, 아, 네 번 흔드는 게 지금 확률이 한 십 퍼센트도 안 될 거라서. 안 돼, 날 저문다고. 좀비들 나와 이제. 아, 안 되겠다. 이 상태로 있으면 저도 죽을 수도 있기 때문에 그냥 오늘 얻은 마스터볼로 메탕 잡을게요. 에잇! 신난다! 메탕을 붙잡았다! 아, 빨리 돌아가서 자자. 메탕을 꺼내줍니다. 메탕도 키워야 되네. 어우, 눈밭 너무 눈이 아파가지고 사막으로 다시 왔어요. 오케이, 디안씨 일로 와봐. 케르디오 활약 가나요? 뚜시! 아, 까비 까비. 아, 아르세우스 신속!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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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단단해. 이러면은 루카리오군. 역시 메가진화 거스참. 자, 이번에야말로 굴욕적인 모습 벗어내자. 오, 버텼다. 카! 좋았어. 마, 마스터볼 또 얻었다. 어, 메탕의 모습이 메탕구로 진화하였다. 후후. 자, 루카리오도 많이 성장했으니까 루카리오만으로만 보스 잡아볼게요. 상남자 대결 가자. 거수참. 어, 버텼고. 오케이, 내가 이기겠는데? 그렇지. 카! 자, 사탕 먹어주고요. 선제공격 손톱 좋다. 아, 메탕구의 모습이 짜잔! 메탕구는 메타그로스로 진화했습니다. 자, 육백 족 포켓몬 포획하기 성공했죠? 보상이 육백 족 이하 중 원하는 포켓몬 소환권인데 제가 또 머리를 썼습니다 여러분들. 마지막 미션이 뭐였죠? 타임널을 포획 후 실버디로 진화하면은 육 브이에다가 기술자유권 얻을 수 있잖아요? 제가 보니까 타임널이 육백 족이 안 되더라고. 타임널을 소환하겠습니다. 나와라! 좋았어. 타임널을 이제 포획하면 되는데 마볼은 아까우니까 칼등치기! 자, 하이퍼볼로 먼저 도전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그렇지! 자, 타임널 잡았습니다. 이거 사탕으로 레벨 가능할라나? 아, 진화가 안되네.
아! 친밀도였어! 친밀도가 백구면은 이런 거 좀 먹이면 오르지 않을까? 오! 뭐야, 진짜 많이 오르네? 이거 또 또뽀 열매 얻어야 되나? 열매 주면은 친밀도가 많이 오르거든요. 꼬리선이다. 그렇지. 타임널. 아, 또뽀 열매 안 나와.
A few moments later.
아, 이게 대체 몇 마리째야. 꼬리선 일단 한 번 더 잡아주고. 아, 열매 진짜 안 나와. 지금 친밀도 이백사십오 찍었고요. 아이, 누구야 자꾸. 이제 그냥 레벨업 시키는 게 더 빠르지 않을까? 오! 타임널의 모습이 드디어 실버디로 진화하였습니다. 아, 좋다. 자, 그러면은 실버디를 만들었기 때문에 오늘 또 미션의 보상이었던 육 브이, 아이 잠깐, 그리고 기술 자유배치권 어떤 포켓몬에다가 쓸지 정해보도록 하겠습니다. Let's go! 자, 봅시다. 기술 배치를 자유로 하면 좋은 녀석이, 아, 여기 있네요. 우리 또 레쿠자. 자, 레쿠자의 개체값을 육 브이로 만들어주고요. 활용점정 메가진 하려면 필수입니다. 영림 말고 용성군 같은 거 한번 써볼까? 무한다이빔, 신속. 좋았어. 예! 최강의 레쿠자를 얻었다! 그리고 오늘 하루 전설의 포켓몬 사용하지 않고 모험하기죠. 이거는 제가 레지에레키는 직접적으로 쓰진 않았기 때문에 클리어한 걸로 간주하겠습니다. 자, 어디 한번 봅시다. 이렇게 넣고 하나, 둘, 셋. 뭐 좋은 게 뜰라나? 아, 신보러? 전툴라? 아니 뭐 플러스 사십인데 전설 그래도 안 뜨나? 우루! 아, 그래, 우루라도 잡자. 우루 일로와. 한 번에 안 잡히면은 없애버릴 거야. 그렇지. 자, 이렇게 해서 오늘 모든 미션을 클리어하게 되면서 포켓몬 미션 생존기인 아포칼립스 이십 회차가 마무리되었습니다. 재밌게 보셨다면은 좋아요와 구독, 알람 설정 부탁드리고요. 십만 구독 달성 시 실버 버튼 언박싱 그리고 먹방이 준비되어 있으니까요. 많은 참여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모두 사빠! 우루도 안녕!